자, 세 번째 코너입니다. 아제트의 슈킹 패스. 이번 달의 슈킹 게임은 무엇? 자, 아제트의 슈킹 패스 시간입니다. 4월 달에 발매되는 게임들 리스트 중에 과연 이번 달은 어떤 게임을 슈킹 패스로 등록을 할지, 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는. 사실은 멤버십 서비스거든요.
그렇죠.
슈킹 패스가.
<laughs> 이것도 멤버십.
네. 그럼요, 멤버십이죠.
그럼요.
네, 멤버십입니다.
구독형 멤버십 서비스지.
아, 진짜.
네.
이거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슈킹패스가 개편을 했습니다.
네.
개편을 해서 기존의 구독자분들이 새로운 분 두 분을 이제 신규 회원으로 추천을 하면 그럼 명예 졸업을 하실 수 있다.
네.
그렇게 물론 졸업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계속 있으셔도 되고요. 명예 졸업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네.
이제 신규 회원분들 같은 경우에 기존의 회원이 초대를 해야만 원래 가입을 할 수 있는데 일생에 딱 한 번에 한해서만 신규 회원분들은 그냥 가입할 수 있는 특혜를 드립니다.
자, 가입할게요!
추천인 없이.
라고 하면은 가입할 수 있는 건가요?
추천인 없이, 그 다음에, 추천인 없이 바로.
아, 그쵸. 네. 추천이 없이. 그 일생에 딱 한 번만 할 수 있는 기회니까 여러분들 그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많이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게임 패스 혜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모르는,
슈킹패스, 슈킹패스.
패스, 그쵸.
슈킹패스의 혜택이 뭐가 있냐면, 자기가 이 게임에 대한 리뷰를 원해. 아제트가 했으면 좋겠어. 그런 게임들은 구매해서 아제트를 보내면 됩니다. 그건 무조건 100% 리뷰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럼요.
아제트한테 요 리뷰는 아제트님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다.
꼭 이거 리뷰를 해주십시오 하는 게임은 그 슈킹패스 멤버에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아.
이거는.
아, 그럼요.
네, 그래서 그 게임은 보내주면 무조건 리뷰합니다. 그게 만약에 콘솔 게임이 아니야. 그래서 콘솔로 지금
이제, 아니, 저것도 이름을 바꾸자.
뭐라고?
니 혼자 산다도 바꾸자. 슈킹패스 리뷰로 <laughs> 바꾸자.
아니야. 그거는 슈킹패스가 좀 더 모이면 그때 바꾸는 걸로 하고. 자, 어쨌든 이렇게 슈킹패스에 가입하신 구독자분들은 혜택이 이렇게 많은데
슈킹패스 리뷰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야, 그래도 요번에 저기 신청하는 거는 가입비 없는 거지?
이거 가입 안 하면 손해죠. 아, 가입이 없습니다. 지금 원래는 가입비가 370만 원인데 지금 특별 한정,
아,
무료 가입.
지금 기간 한정으로 네, 신규 무료 가입 가능한 그 기간이기 때문에 지금 가입하시면
네. 네.
야, 혜택은 늘고 가입비는 무료고.
됩니다.
야, 이거 해줬네.
그럼요. 이렇게 좋죠. 자, 여러분 많은 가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퍼주면 남는 게 없는데.
너 뭐 먹고 사냐 너는 진짜?
그러게. 그래도 야, 다 이게 이제 슈킹패스 가입하는 멤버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냥 다 혜택 이렇게 많이
아유 진짜 아유.
희생하는 거죠.
푸짐하게 혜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달 슈킹 패스에 들어갈 게임, 슈킹 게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4월 1일 날 발매했습니다. 위어드 웨스트라는 게임입니다.
네, 위어드 웨스트라고 하는 게임이고요. 약간 독특한 게임인데 액션 RPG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서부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나오긴 하지만 현실적인 건 아니고요. 막 좀비도 나오고 괴물도 나오고 이런 그 종류고요. 그 안에서 무법자들이 많이 나오는 판을 치는 이런 속에서 진행이 되는 건데 한글화도 꽤 잘 되어 있는 편이고 약간 흥미진진합니다. 말 그대로.
네.
스토리가 이게 도대체 어떻게 <laughs> 하려는 건지 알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좀 보이고 난이도는 조금 있는 편입니다. 난이도 조금 있는 편이고 액션 RPG라서 내가 직접 조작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약간의 전략성도 좀 들어가 있는 게임이고요. 참고로 xbox 게임 패스로는 무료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 패스 사용하시는 분들은 PC판이든 엑박판이든 다 플레이를 하시면 되고 이게 약간 artwork가 서양식 코믹을 보는 그런 느낌의 약간 강렬한 artwork가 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저 뭐였지? 아일랜드였나? 김형욱인가? 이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되게 그 색상 이런 거 자체가 굉장히 좀 그림자 이런 거 많이 쓰고 실루엣 같은 걸 많이 쓰는 이런 느낌이라서 그 굉장히 좀 강렬한 편입니다. 그래서 꽤 재밌는 게임이니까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어디 갔어?
네, 트로피코 6입니다.
네. 트로피코 6 playstation 5 버전입니다.
네, 뭐 PC판은 이미 나온 지가 좀 됐고요. 플스5판으로 이제 발매되는 거고, 그 추가 컨텐츠로 들어가 있는 월스트리트의 라마하고, 그리고 다른 몇 가지 빌딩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더 추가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게임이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독재자를 플레이하는 이런 국가 운영하는 게임이 아니냐, 시뮬레이션 게임이 아니냐. 그래서 혹시 내가 윤석열이라든지 장제원이 되어보기 위해서 이런 게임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게임은 독재자 게임은 맞는데 국민을 무시하고 맘대로 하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그렇죠. 독재자임에도 불구하고.
그쵸. 국민 비위를 다 맞춰주면서 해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윤석열이나 장제원처럼 못하는 게임이에요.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아니에요.
너 이거 되게 위험한 발언입니다.
윤석열 각하님이나 장제원은 뭐라고 불러야 되지? 장제원 의원님처럼 이렇게 훌륭한 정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은 아니고요. 게임이니까 한정되어 있죠. 네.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자, 그래서 국민을 위하는 그런 정치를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거 주인공이 아제트랑 닮았는데?
아, 전혀 안 닮았지. 어떻게 닮았어? 이거 그리고 주인공 다 이거 만들 수 있어요. 커스텀 할 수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걸 만들 수 있고. 아, 참고로 이게 액박판도 발매는 되어 있는데 액박판은 한글화가 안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xbox로는 구입하시면 안 됩니다. 한글화로 하시려면 플스로 하시거나, 아무래도 이게 경영 시뮬레이션이다 보니까 약간 마우스가 좀 편하긴 합니다. 그래서 PC 쪽이 좀 더 편하긴 합니다.
네. 자, 다음은, 4월 1일 날 역시 발매했습니다. 프레디의 피자 가게 보안 위반입니다.
이게 프레디 피자 가게 시리즈죠. 이게 지금까지 시리즈가 이게 5편까지 나왔나? 4편까지 나왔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공포 게임이고 그 실제로 피자 가게죠. 피자 가게 안에 있는 그 곰돌이 인형처럼 생긴 그 프레디 파즈베어였나? 하는 그 개를 이제 주인공으로 해서 나오는 그런 게임인데, 그러니까 걔 주인공이라고 해서 내가 걔를 조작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약간 장난스러워 보이는 이런 그래픽이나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 스토리가 되게 무시무시합니다. 막 연쇄살인마 이런 내용도 나오고 애들 죽고 막 이런 부분들이 많아서 꽤 충격적인 내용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해보실 분들은 1편부터 그냥, 지금까지 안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1편부터 하셔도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이게 전작들은 한글화가 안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정식 출시되는 것 자체가 이번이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 전작들 해보시려면 이게 모바일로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고사양은 아니라서 모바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 하셔도 되고 PC 버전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인공이 기본적으로 그 초창기 때는 저 감시 카메라 보면서 이렇게 감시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조금 분위기가 바뀐 편입니다. 이번 이 신작인 프레디 피자 가게 보안 위반으로 넘어와서는 조금 분위기가 바뀐 편이긴 한데 어쨌든 같은 시리즈이기 때문에 전작부터 하실 분들은 전작부터 하시고 한글판으로 하시려면 이번 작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triple A급 게임, 그러니까 풀 프라이스 게임처럼 이렇게 분량이 많거나 짜임새가 아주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가격 자체도 45,000원 정도로 좀 약간 저렴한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가볍게 인디게임 한다라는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플레이하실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4월 5일 날 발매 예정입니다. 레고 스타워즈 스카이워커 사가입니다.
네, 이번 달 게임 중에서 유일한 <laughs> 슈킹 패스에 들어가는 게임입니다.
네.
자, 팀덩치님 준비하시도록 하시고요. 자, 스타워즈 스카이워커 사가라고 하는 이 총 지금까지 영화 시리즈들이죠.
네.
여기 총 9개의 그 영화를 그 말 그대로 그냥 다 모아서 네, 정주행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쭉 달릴 수 있는. 네, 영화 스타일로.
영화 내에서 나왔던 그런 여러 가지 중요한 장면들, 하이라이트 장면들을 게임으로 그대로 재현을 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 사실 스타워즈 팬들이든 레고 팬들이든 다 좀 기대하고 있는 게임이죠.
그렇죠. 저도 엄청나게 뭐 재밌을 것 같다, 이 게임은.
그러니까 네.
그렇게 보는 게임이고.
네.
근데 물론 이제 스타워즈가 힘이 빠지긴 했어.
그치. 예전만큼은 아니죠.
힘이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스타워즈는 또 스타워즈라.
네.
레고 스타워즈 시리즈가 여러 번 나왔거든요. 여러 번 나왔었는데 최근에 나왔던 게 이제 레고 스타워즈 깨어난 포스였는데 포스 어웨이크닝인가 어쨌든 그거였는데 그 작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스토리가 그 영화로 치면은 7편하고 8편 중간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다이의 귀환하고 그 다음이었나? 어쨌든 그 다른 영화들의 중간 내용쯤이다 보니까 앞뒤 영화를 다 안 보고 내용을 다 모르면 그 중간에 스토리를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이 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약간 어중간하게 끼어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 그 작 같은 경우에는 전체를 한번 이렇게 스토리를 쭉 한번 훑는 느낌으로 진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아예 이 기회에 그 한번 정주행한다는 느낌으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4월 <coughs> 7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마이티 스위치 포스 컬렉션입니다.
자, 마이티 스위치 포스라고 하는 게임 시리즈인데, 이게 1편이 마이티 스위치 포스, 그 다음에 2편이 하이퍼 드라이브 에디션, 3편이 2, 4편이 아카데미 이렇게 해서 총 4편이 나왔었거든요.
네.
기본적으로는 액션이 가미되어 있는 약간 퍼즐 플랫폼 게임, 2D 액션 플랫폼 게임인데, 액션보다는 퍼즐이 좀 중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인공이 경찰이거든요. 그래서 경찰로 여러 가지 뭐 사람을 구한다든지 적을 무찌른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중심이 되는 게임이라서 약간 퍼즐 요소가 좀 강한 게임이라 약간 가볍게 즐기기 좋은 게임이니까. 근데 어차피 또 4개의 게임으로 한꺼번에 모음집으로 나와 있는 게임이라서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편이라 한 번쯤 이렇게 가볍게 즐기기 좋은 이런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4월 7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아제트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게임인데, 모코코 X입니다.
아닙니다. 되게 미묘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 자, 모코코 X라고 하는 게임인데
갈스패닉인데 안 좋아합니까?
이게 가이스패닉이긴 한데 이게 제가 찾아봤거든요.
네.
여자 캐릭터 일러스트가 조금 좀 너무 미묘해요.
미묘해요?
네, 그게 별로 예쁘게 그려지지가 않고 좀 별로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원하는 게임성이 우리가 원하는 그걸 만족시켜주지 못하는 좀 그런 느낌이고, 그 갈스패닉보다는 조금 스피디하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laughs>
아직 이게 제가 플레이해 본 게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그 영상으로 나오는 것들, PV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약간 박진감 넘치거나 특이한 이펙트들이 많이 보이기는 하는데, 역기가 그렇게 좀 매력적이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요게 지금 어차피 디지털 다운로드판으로만 구매 가능하고요.
네.
PC로는 이제 스팀으로도 구입 가능한데, 액박판도 나옵니다. 지금 저희가 이게 소개는 스위치하고 PC로만 돼 있는데, 액박판은 대신에 4월 7일 날 안 나오고 4월 22일에 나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액박판으로 구입할 예정이거든요. 일단 하기는 할 텐데 별로 기대는 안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4월 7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셜록 홈즈 악마의 딸이라는 게임입니다.
네. 뭐 악마의 딸하고 뒤에 죄와 벌, 네, 크라임 앤 퍼니시먼트 두 개 다음번에 바로 소개해 드릴 텐데 두 개가 원래 크라임 앤 퍼니시먼트가 먼저였죠.
네, 바로 또 나오죠. 크라임 앤 퍼니시먼트.
죄와 벌이 먼저고 악마의 딸이 그 뒤에 나왔었는데 두 개가 이번에 한꺼번에 나오는 거고요. 뭐 플스로는 이미 몇 년 전에 발매됐기 때문에 뭐 더 소개시켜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편의성 면에서는 그렇게 좀 편하지가 않은 부분도 있었고 플스로 플레이할 때도 이게 잔로딩이 좀 많은 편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스위치로는 과연 어떨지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이게 이런 류의 3D 추리 요소가 들어가 있는 이런 게임들이 지금 많지가 않다 보니까 사실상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드벤처, 추리 어드벤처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미 플레이 하셨을 수도 있고요. 한 번쯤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이거, 셜록 홈즈 넘어가고요.
네.
4월 7일 날 발매 예정입니다. 임페르낙스라는 게임.
자, 임페리낙스 플스판하고 스위치판이 4월 7일에 발매되는 거고요. 그 액박판은 이미 발매가 됐고 게임 패스로 무료로 풀려 있거든요. 발매와 동시에 그 무료로 나왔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 아마 지난달에 먼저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메트로베니아 스타일로 진행이 되는 게임이고 좀 잔인한 연출이 조금 있습니다. 어차피 2D 도트기 때문에 그렇게 뭐 잔인하다고 해봐야 많이 잔인하진 않은데 뭐 목 날라가거나 피가 튀고 살이 튀고 하는 뭐 거의 그 정도인데 어차피 도트라서 꽤 시원시원한 액션을 좀 볼 수 있는 게임이고요. 2D 레트로인데 좀 많이 간 레트로라서 패미컴하고 슈퍼패미컴의 중간 정도의 느낌? 그 정도의 그래픽을 보여주는 게임이라서 레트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플레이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4월 8일 발매 예정입니다. 해피스 험블 버거 팜입니다.
자, 요것도 스팀판으로는 이미 나온 지가 좀 된 게임이고요. 아까 피자, 그 프레디의 피자 가게가 피자 가게라고 치면 요거는 햄버거 가게입니다.
햄버거 가게.
네, 그래서 두 개가 여러 가지로 많이 비교가 되기는 하는 게임인데, 요거는 그 그래픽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요. 공포 게임이긴 한데 공포 게임이라기보다, 왜냐면 공포 게임인데 그 안에서 뭐 햄버거 만들고 있어야 돼. 패티 굽고 튀김기 만들고 뭐 음료도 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그러면서 공포 요소가 들어가 있는 이런 게임인데 중간에 공포가 들어가는 부분도 뭔가 병맛스러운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픽이 구리다 보니까 더 그 병맛이 가중되는 부분이 있어서 약간 인디게임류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 보시도록 하시고요. 그래픽에 민감하신 분들에게는 비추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4월 14일 날 발매 예정입니다. 타이토 마일스톤입니다.
자, 요거는 예전에 나왔던, 그러니까 거의 한 80년대, 90년대에 나왔던 타이토 게임들 이제 10개 정도를 모아가지고 만든 그냥 구작들 모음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되팔이.
네, 닌자 워리어즈라든지 엘리베이터 액션, 뭐 페어리랜드 스토리, 그쵸, 와일드 웨스턴 이런 것들도 있고 해서 그냥 괜찮았던 게임들도 있긴 한데
엘리베이터 액션 재밌는데.
아, 네. 뭐 타이토 게임들, 예전 게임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뭐 구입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다음은 4월 14일 13기병 방위권 포스위치입니다.
예, 정말 명작이죠. 13개월 마이건 플스4로 이미 발매됐던 게임이고, 한 2년쯤 된 게임이죠. 게임인데, 그죠.
야키소바빵이 먹고 싶은 게임.
하다 보면 야키소바빵이 땡기는 그런 게임이고, 게임 자체는 정말 잘 만든 게임입니다. 연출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스토리가 정말 끝까지 하고 나면, 진행까지 보고 나면 스토리가 정말 잘 짜여져 있는 그런 게임이라서, 스토리 면에서는 뭐 굉장히 좋은 게임인데, 뭐 스위치로 이번에 이식이 되는 거고요.
네.
스위치로 이식되면서 몇 가지 DLC 이런 것들이 좀 추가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플스4로 이미 했던 분들이 다시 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플스4로 못 해보신 분들이라면 뭐 꼭 한번 플레이해 보시길 권해드리는 게임입니다.
네. 자, 다음은 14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디펜드 더 락이라는 게임입니다.
예. 이게 조금 특이한 게임이던데, 저도 해본 게임은 아니라서 체스 같은 이렇게 판 위에서 진행되는 디펜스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 약간 그 캐릭터 조작해가면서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hex 같은 칸칸이 이런 거에서 이동시켜가면서 캐릭터 이동시켜가면서 그 디펜스를 하는 그런 게임이라 약간 아기자기한 디펜스 게임이라서 꽤 재밌을 걸로 보입니다. 저도 아직 안 해본 게임이기 때문에 요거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4월 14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개구쟁이 스머프 미션 바이엘리프입니다.
이거 지난번에 한번 안 나왔나 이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스머프 게임은 그냥 평범한 그 3D 액션 어드벤처 게임, 플랫포머 게임, 3D 플랫포머 게임이라서 난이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요. 그냥 고만고만하게 하기는 괜찮은 게임입니다.
네.
근데 바꿔서 말하면 그래픽이 아주 좋은 것도 아니고 뭔가 특출난 뭔가가 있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캐릭터는 4명이에요. 스머펫하고 근육이 똘똘이 스머프, 요리하는 요리 스머프, 근육 하는 애가 뭐였지 이름이? 어쨌든 걔하고 이렇게 해서 4명의 캐릭터를 번갈아 가면서 조작을 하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각각의 캐릭터마다 좀 각자가 할 수 있는 기술들이 좀 따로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퍼즐을 풀어나가는 요런 류의 게임이고요.
근육이. 네. 네.
스머프 좋아하시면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애들이 스머프를 안 와요라고 하셨는데,
스머프 영화도 나오고 있잖아요, 최근에도.
스머프를 요즘 애들은 우리처럼 알지는 못할 거예요.
요즘 애들은 그 랄랄라랄랄라 랄랄라 요 느낌으로 알진 않더라고요. 뭐 다른 노래를 하더라고요. 예전에 그 영화 나오고 했던 그런 것 때문에 애니 3D 애니로 나오고 했던 그게 몇 년 전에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알면 그걸로 알더라고요.
하여튼, 우리가, 우리 때만큼 스머프를 알지 못할 거예요, 요새 애들은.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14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로드 9 96이라는 게임입니다.
이거 굉장히 특이한 게임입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스팀판으로는 이미 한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발매됐었던 게임인데 이게 힐링 게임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96번 도로, 로드 96이니까 96번 도로죠.
네.
96번 도로를 따라서 달리면서 거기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얘기하고 이런 게임이라 약간 그 point and click 그 어드벤처인데 근데 1인칭 느낌처럼 이렇게 진행되는 게임이라 약간 독특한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주로 나오는 게 결국은 스토리를 즐기는 게 주인 게임이라서 약간 가볍게 좀 약간 편안한 느낌으로 진행, 이제 스토리 말 그대로 사람 사람의 그런 얘기들을 들어보고 싶으면 한 번쯤 플레이해 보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네. 자, 다음은 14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입니다.
자, 요거 지난번에 제가 이미 소개를 해드렸었죠. 이게 스위치판 이미 나왔을 텐데 패키지가 이번에 나오는 거군요. DL판으로는 아마 이미 발매됐던 걸로 기억하고요. 이번에 패키지가 나오는 건데, 국산 게임이죠. 해골 바가지 쓴 애가 해골 갈아치워가면서, 네, 이런저런 진행하는 로그라이트 게임, 액션, 2D 횡스크롤 액션 로그라이트 게임이고요.
네, 얼굴 갈아가면서.
약간 음악이 좀 단조로운 부분이라든지 캐릭터 모션이 약간 좀 부드럽지 못한 부분들은 있지만 게임 자체는 충분히 재밌는 게임이니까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 해보신 분이라면.
네. 네.
이거 게임 패스로는 무료로 있습니다.
자, 다음은 21일에 발매합니다. 기기괴괴, 검은 망토의 수수께끼입니다.
네, 자, 이번에 스위치판으로 발매되는 거고요. 자, 기기괴괴 다들 아시죠? 예전에 오락실에서부터 있었던 기기괴괴. 당시에는 기기개개냐, 기기괴괴냐 했는데 정식 명칭은 기기괴계가 되고요.
괴개.
일단은 신작입니다. 당시의 그 느낌을 살리면서도 아무래도 최근 추세에 맞춰가지고 그래픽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좀 업그레이드 시킨 그런 느낌의 게임이고요. 옛날에 기계를 재밌게 즐겼던 분들이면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일단 구입은 할 것 같긴 한데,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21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사가 스칼렛 그레이스 진홍색 야망입니다.
자, 사가 스칼렛 그레이스라고 해서 이게 PS 비타로 나온 지 좀 됐어요. 한 4, 5년 전에 나왔던 그 사가 스칼렛 그레이스를 이제 추가 요소들 넣어가지고 이번에 한글화해서 발매되는 게임이고요. 사가 시리즈의 일단은 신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퀘어에닉스의 RPG 시리즈들이 파이널 판타지는 지금까지 당연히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쭉 내려오고 있고, 성검전설도 그나마 조금은 나오고 했는데 이 사가 시리즈는 생각보다 좀 많이 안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물론 최근에 로맨사가 3, 2하고 3가 이제 나오긴 했죠. 한글화돼서 리메이크 되면서 나오긴 했는데 이번에 나오는 요 사가 스칼렛 그레이스는 그 사가 시리즈의 일단은 신작인 게임이고요. 당시에도 그렇게 뭐 엄청 히트를 쳤거나 그런 게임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팬들 사이에서는 나름대로는 좀 호평을 받았던 게임이니까 사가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까지 사가 시리즈를 안 해보셨던 분들 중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그 스퀘어의 명작 RPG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네. 자, 다음은 로그북이라는 게임입니다. 21일에 발매합니다.
네, 로그북이고요. 이게 아직 발매를 안 됐었나? 자, 이게 매직 더 게더링을 만들었던 그 리차드 가필드와 이제 다른 게임 개발진들이 같이 해서 만든 건데, 기본적으로는 그 덱 빌딩 게임입니다. 그 로그라이크 성격이 있는 덱 빌딩 게임이라서 그 쉽게 생각하면 그냥 슬더슬, 그 슬레이 더 스파이어 있죠. 슬더스나 저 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그런 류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드로 전투하면서 이제 갈림길에서 갈림길 진행되고 스토리 진행하고 하는 요런 류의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진행하면서 결국은 카드를 얻는 거에 따라서 좀 운빨도 좀 있고 전략적인 부분도 있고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네. 자, 다음은 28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트랜실비라는 게임입니다.
자, 트랜실비 이것도 스팀으로는 이미 작년에 발매됐던 게임이고요. 그냥 2D 횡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주인공이 이제 사이보그인 여자애 소녀 실비라고 하는 애고 횡스크롤로 해서 이제 적을 무찌르면서 이렇게 가는 약간 SF 성격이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나오는 2D 횡스크롤 게임들도 많고 도트 그래픽으로 나오는 게임들도 많은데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나오는 게임들 중에서는 도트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까지 부드럽지는 않은 편이었어요. 2D 애니메이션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은 편이었는데 만듦새 자체는 나쁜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2D 횡스크롤 게임, 도트 그래픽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거부감 없는 분들이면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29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입니다.
자, 혹시나 저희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스위치가 없다. 스위치 OLED 새로 나왔는데 한번 내가 사고 싶은데 집에서 못 사게 할 것 같기도 하다. 라고 할 때 같이 사면 되는 게임.
운동할 거야. <laughs>
운동도 운동인데, 자, 이게 우리 위 때 많이 나왔었죠. 위 스포츠 해서 그 당시에 위모콘이 이제 선이 없는 그 약간 자유로운 움직임이 가능했다 보니까 이걸 이용해서 뭐 테니스를 친다든지 볼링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e스포츠.
이번에 그게 업그레이드 돼서 지금 스위치에 있는 조이콘을 이용해서 테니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뭐 그 본격적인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나마 테니스나 배드민턴 이런 것들은 볼링 이런 것들은 비슷하게 할 수 있는데 뭐 검도도 할 수 있고요. 그런데 축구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본격적으로 한다기보다 약간 캐주얼하게 간략하게 저 만들어져 있는 상태로 할 수 있는 게임이고 어쨌든 몸으로 움직이면서 하기 때문에 운동도 되고요.
네.
가격도 저렴합니다. 45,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요 45,000원짜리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를 사면서 사는 김에 겸사겸사 스위치 OLED 40만 원짜리를 같이 사면 되는 거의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혹시 유부남 분들 중에서 아, 사고 싶은데 내가 눈치가 보여서 못 사고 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요거 살 때 끼워서 같이 사시면 됩니다.
네. 자, 다음은 마지막입니다. 영소울이라는 게임 4월 말에 발매 예정입니다.
네, 지난달에 이미 소개해드린 게임이고요. 게임 패스 무료로 있는 게임입니다. 두 명의 쌍둥이가 진행하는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 같은 요런 느낌으로 진행되는 게임이고요.
네.
액션성도 있고 약간 RPG성도 좀 같이 있는 게임인데, 박사라고 부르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 두 명을 키워줬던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 행방불명되면서 그 박사를 찾아가서 이런저런 진행하는 그런 게임이고, 이 세계로 넘어가기도 하고 하는 이런 게임인데, 꽤 잘 만든 게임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게임 패스로 어차피 무료로 풀려있기 때문에 게임 패스로 해보실 분들은 하시고, 게임 패스 없는 분들을 스위치로만 플레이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차피 고사양 게임도 아니기 때문에 꽤 할만할 거거든요. 스위치로 해도 나쁘진 않은 게임이라 할만한 게임이고, 두 명이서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같이 즐기셔도 될 겁니다.
자, 이번 달 슈킹 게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슈킹 게임은 레고 스타워즈 그 스카이워커 사가. 네, 아제트한테 정해졌죠? 누가 보내는지.
네, 팀성치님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팀도시님, 네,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제트의 슈킹 게임을 알아보는 이번 달 슈킹 게임, 아제트의 슈킹 패스. 이번 달 슈킹 게임은 무엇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